세종 신도시 이 생활권에 칠천 가구가 넘는 대규모 입주가 시작됐습니다. 입주 물량이 한꺼번에 몰리며 전세는 내림세를 보이고 있지만 매매 시장은 대선 행정수도 호재로 보합세라고 합니다. 안준철 기자가 보도합니다.
세종 신도시에서 처음으로 건물 디자인과 주거 공동체의 장점을 살린 특화 공동주택 첫 단지인 새롬동이 입주민을 맞았습니다. 분양 삼 년 만에 새 보금자리를 얻은 입주민들은 이른 아침부터 이삿짐을 옮기며 새 출발의 기쁨을 누렸습니다.
굉장히 설레서 조금 어, 밤에 잠을 설치기도 했었고요. 오늘은 너무 정신이 없습니다.
새롬동에 들어선 아파트는 열한 개 단지에 걸쳐 칠천오백 가구에 이릅니다. 지난해 세종 신도시 전체 입주 물량에 버금가는 대규모 입주는 지역 주택시장에 상당한 충격파를 던지고 있습니다. 일단 전셋값이 크게 요동치고 있습니다. 한국감정원의 이달 이 주차 조사에서 세종의 전세 가격지수 변동률은 마이너스 일 점 오일 퍼센트로 십삼 주 연속 내림세를 이어가며 역대 최저값을 기록했고 변동폭은 전국 최고였습니다. 그러나 입주 물량 홍수 속에서 매매가 지수는 보합세를 유지해 전세시장과 다른 모습을 보였습니다.
대권 주자들이 여기 행정, 행정 수도를 이제 온, 온다든가 그런 걸 읊어주기 때문에 어, 그런 기대감에 더 떨어지지 않을 것 같아요.
연말까지 모두 만 육천 가구의 입주가 예상되는 가운데 만 삼천 가구 규모의 올해 세종시 신규 분양은 오월 대선과 징검다리 연휴 등으로 일정이 대부분 하반기로 몰린 상태입니다. 여기에 다음 정부의 부동산 정책 변화와 대출금리 조정의 변수도 지역 주택시장에 영향을 줄 것이란 관측이 나옵니다. 엠비씨 뉴스 안준철입니다.